안녕하세요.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주님의 사랑과 자비가 오늘 그리고 항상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 위에 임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오늘 형제자매 여러분, 저는 하나님의 입이 되어 여러분의 삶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제가 여기서 기도하며 말씀을 구하고 확인을 받는 중에 하나님께서 제게 보여주셨습니다. 이 기도가 끝날 때쯤 여러분은 더 가벼워질 것이고 영적으로 새로워져 희망과 담대함으로 가득 차게 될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많은 분들이 이 새로움을 필요로 하고 계신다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가 지칠 때면 종종 그것이 영적 전투라고 생각하고 원수가 우리를 압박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지침은 여러분의 삶의 목적이 부족하다는 것을 의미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성경은 두 사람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 모든 백성을 인도했다고 말씀합니다. 그들은 여호수아와 갈렙이었습니다. 성경은 여호수아와 갈렙이 다른 10명의 정탐꾼들과 함께 약속의 땅을 정찰하러 갔을 때 오직 이 두 사람만이 긍정적인 보고를 가져왔다고 기록합니다. 나머지는 오히려 백성을 두렵게 만들었습니다. 그들은 말했습니다. 우리는 죽을 것입니다. 우리가 약속의 땅에 도착했을 때 그 땅에는 거인들이 있고 그들은 폭력적이며 땅은 높은 성벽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우리는 결코 그 땅을 얻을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백성을 격려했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이 거짓말을 믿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면 그분은 반드시 이루실 것입니다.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아십니까? 의심한 자들, 광야에 있던 모든 백성은 불신앙으로 인해 광야에서 죽었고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다음 세대는 여호수아와 갈렙과 함께 약속의 땅 앞에 섰습니다. 그들은 마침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땅에 도착했습니다. 하지만 거인들은 여전히 그곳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갈렙은 아주 아름다운 선언을 했습니다. 저는 이것이 우리 모두에게 큰 격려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호수아 14장에서 갈렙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늘 저는 85세입니다. 40년 전처럼 더 이상 젊지 않습니다. 이제는 나이가 많지만 이 땅에 들어갈 때 가장 큰 거인들과 맞서 싸우고 싶습니다. 가장 도전적인 산지 지역을 원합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 주님께서 저를 지켜주셨고 그분은 계속해서 저에게 승리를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이 예는 정말 놀랍습니다. 이 사람은 안주할 모든 이유가 있었지만 그는 완전한 승리를 원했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신뢰했기 때문에 엄청난 담대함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것을 기억하십니까? 때로는 여러분의 낙담이 신뢰의 부족, 하나님 앞에 서지 못한 것 때문일 수 있습니다. 저는 안주한 사람들의 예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결과는 매우 컸습니다. 영적 게으름은 순간적인 편안함을 가져다 주지만 나중에는 우리의 삶을 지연시킵니다. 저는 여러분이 교회에 가고 매일 저와 함께 기도하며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것을 의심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때로는 더 담대해질 수 있고 믿음으로 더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멘. 저는 믿음으로 나아가다 라는 찬양이 생각납니다. 제가 회개했을 때 저는 그 찬양을 아침, 점심, 저녁으로 불렀습니다. 그 찬양은 매우 깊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시험받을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조금 더 성장할 기회를 주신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광야를 지나고 있다면 낙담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다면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낙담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때가 되면 모든 축복을 거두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십니다. 아멘. 그러므로 낙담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을 조금 더 성장시키고 계십니다. 이제 우리는 메시지를 시작하고 그 후에 기도할 것입니다. 여러분이 여기에 머물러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우리의 믿음을 합쳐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에 강력하게 역사하실 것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제 채널에 구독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비디오 아래에 있는 구독 버튼을 클릭하고 옆에 나타나는 종 모양을 활성화한 후 모두를 선택하시면 제가 다음에 올리는 비디오를 놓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듯이 때로는 편안함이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목적을 완전히 이루는 것을 방해합니다. 그리고 때로는 축복이 여러분의 편안함이 끝나는 바로 그곳에 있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 말씀드리는지 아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사람들, 여성들도 어떤 순간에 안주했고 그것이 심각한 결과를 가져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전투하도록 부름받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했을 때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잠옷을 주신 것이 아닙니다. 그분은 여러분에게 갑옷을 주셨습니다. 이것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전투하고 맞서 싸우고 승리하고 통치하기 위한 갑옷을 주셨습니다. 아멘. 우리가 다윗을 생각할 때 그의 승리와 정복을 떠올립니다. 하지만 다윗의 삶에는 우리가 기억해야 할 중요한 순간이 있습니다. 그것은 그가 영적으로 안주했을 때입니다. 사무엘하 11장 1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봄이 되어 왕들이 전쟁에 나갈 때에 다윗은 요압과 이스라엘 군대를 보내어 암몬 자손을 치게 하였고 그들은 암몬 군대를 파괴하고 라바 성을 포위하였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예루살렘 궁전에 머물렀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이 세부 사항을 보십시오. 다윗은 예루살렘 궁전에 머물렀고 그의 군대는 전쟁 중이었습니다. 리더로서 전사로서의 책임을 지는 대신 다윗은 쉬기를 선택했습니다. 아마도 그는 이미 충분한 전투를 했다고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아마도 그는 쉬어야 할 자격이 있다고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저는 그것에 동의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그가 궁전에 머물면서 그곳을 거닐고 궁전 지붕을 거닐다가 매우 아름다운 여인 밧세바를 보았다고 기록합니다. 그 여인은 목욕을 하고 있었고 다윗은 그녀를 바라보며 탐냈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그는 매우 심각한 죄에 빠졌고 그것은 그와 그의 가족에게 심각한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여러분이 모르실 수도 있지만 다윗은 그 여인을 불러들여 그녀와 동침했고 그녀가 결혼한 여인이라는 것을 알면서도 그녀의 남편을 전쟁의 최전선에 보내 죽게 했습니다. 다윗은 영적으로 완전히 눈이 멀었습니다. 모두 그가 전투를 멈췄기 때문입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우리 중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조금 더 안주하고 있거나 이전보다 훨씬 더 안주하고 있는지 생각해 보십시오. 이전에는 교회에 가고 금식하고 기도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더 안주한 것 같습니다. 특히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기 시작하시면 모든 것이 해결되기 시작합니다. 성경은 시편 34편 19절에서 하나님께서 그의 자녀들을 모든 고통에서 구원하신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또한 우리의 두려움과 공포에서도 구원하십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는 이것에 빠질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기적과 그분의 역사를 보기 시작하면 우리는 조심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전에 광야에서 시련을 겪을 때와 같은 태도를 유지하지 않으면 안주함에 영적 게으름에 빠질 수 있고 원수에게 많은 틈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 다른 예로 엘리를 들 수 있습니다. 엘리는 하나님의 제사장으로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었습니다. 여러분이 더 잘 이해하실 수 있도록 설명하자면 그는 당시의 목사, 종교 지도자와 같았습니다. 그는 사람들을 돌보고 그들이 하나님께 나아가도록 도왔습니다. 성경은 그에게 호브니와 비느하스라는 두 아들이 있었다고 기록합니다. 그들도 제사장이었고 성전에서 주님을 섬기는 책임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형제자매 여러분, 이 두 사람은 반항적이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 순종하려 하지 않았고 오히려 그들의 영향력과 사역을 잘못된 일에 사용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행동을 싫어하셨습니다. 그 심각성을 이해하시려면 그들은 사람들이 주님께 드리는 제물을 훔쳤고 성전에 들어오는 여인들과 동침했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이것은 매우 심각한 문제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계속해서 잘못을 저질렀습니다. 가장 나쁜 점은 그들의 아버지 엘리가 그들을 책망할 용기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는 그들을 교정하지 않았고 그들은 점점 더 나빠졌습니다. 엘리는 아마도 가족 내의 갈등을 피하려 했거나 감정적인 피로를 일으키는 것을 두려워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는 이 상황에서 편안함을 선택했습니다. 하지만 형제자매 여러분, 그는 자신뿐만 아니라 그의 가족 전체에게 큰 대가를 치렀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부모들이 자녀들에게 책임을 지기를 기대하십니다. 우리는 그들의 삶에서 주님의 도구가 되어야 합니다. 사무엘상 3장 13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그에게 경고하여 그의 집을 영원히 심판하리라고 하였으니 이는 그의 아들들이 스스로를 저주하게 하고도 그가 그들을 금하지 않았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이것은 매우 심각한 문제입니다. 그는 더 쉬운 길, 더 편안한 길을 선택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듯이 아마도 갈등을 두려워했거나 감정적인 피로를 두려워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우리가 처음부터 교정하지 않으면 나중에는 점점 더 어려워집니다. 우리가 보는 많은 비디오에서 10대들이 문제를 일으키고 고집을 부리고 부모를 존중하지 않고 부모의 권위에 대항하는 것을 봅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는 훈계와 한계가 없이 일이 진행되도록 내버려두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의 한계를 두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애 자녀들의 삶의 한계를 두지 않겠습니까? 형제자매 여러분, 이것은 엘리의 가족 전체에게 불행을 가져왔습니다. 그는 제사장직을 잃었고 그의 아들들은 죽었습니다. 그것은 가족의 비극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훈계하는 것을 멈출 수 없습니다. 자녀들에게 단호하십시오. 그들과 대화하십시오. 물론 단순히 주의를 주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자녀에게 주의를 줄 때마다 꼭 안아주고 사랑한다고 말하십시오. 저는 자녀에게 주의를 줄 때마다 은행에서 돈을 인출하는 것과 같다고 말합니다. 만약 계속해서 주의만 준다면 은행 계좌에 돈이 바닥나는 것처럼 자녀의 마음도 여러분에게서 멀어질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의를 주는 것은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성경은 자녀를 사랑하는 부모는 훈계한다고 말씀합니다. 하지만 주의를 줄 때마다 사랑을 보여주고 애정을 보여주고 그들의 선을 원한다는 것을 보여주십시오. 이것은 자녀의 삶의 축복이 될 것이고 여러분에게도 좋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가족을 기뻐하실 것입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저는 여러분이 안주함과 게으름을 버리고 말씀에 순종해야 한다는 것을 이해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정말로 우리의 역할을 다하고 있는지 아니면 전투를 멈추고 있는지 생각해 보십시오. 이것이 하나님께서 제 마음에 두신 메시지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두통을 원하지 않고 사역에 참여하기를 원하지 않고 해야 할 일을 하기를 원하지 않기 때문에 기회를 놓치고 있습니다. 기도하기 전에 우리가 읽을 또 다른 구절이 있습니다. 저는 이 구절을 매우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제가 매일 물을 주어야 하고 제 역할을 다해야 하며 안주하지 말아야 한다는 경고를 주기 때문입니다. 이 구절은 잠언 24장 30대 31절에 있습니다. 내가 게으른 자의 밭과 지혜 없는 자의 포도원을 지나며 보니 가시덤불이 가득하고 지면에는 가시가 덮여 있으며 돌담은 무너져 있더라. 형제자매 여러분, 이것은 정확히 우리의 삶에 대해 말씀합니다. 우리가 얼마나 자주 우리의 마음을 돌보지 않고 특정한 죄, 태도, 친구 관계를 경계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우리의 마음은 죄라는 가시덤불로 가득 차게 됩니다. 우리가 조심하지 않으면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의 성벽은 무너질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매우 조심해야 합니다. 여러분이 이 메시지를 이해하셨기를 바랍니다. 이제 우리는 기도할 것입니다. 하지만 저는 여러분을 위해 하나님께서 경고를 주시고 오늘 여러분의 마음을 만지시며 특히 그분의 임재로 여러분을 새롭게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왜냐하면 주님의 임재가 우리에게 용기와 희망, 힘을 주기 때문입니다. 갈렙처럼 비록 나이가 많았지만 그는 40년 전처럼 젊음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는 내적으로 완전히 새로워져 있었습니다. 아멘. 사도 바울은 우리의 겉사람은 날마다 쇠잔해지지만 우리의 속사람은 날마다 새로워진다고 말씀합니다. 이제 여러분의 삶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이름을 적고 오늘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또는 하나님은 나의 힘이십니다. 라고 적어 주십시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마지막에 공유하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하지만 이 순간 저는 여러분이 마음을 가라앉히고 눈을 감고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을 위해 중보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나의 하나님, 나의 아버지, 우리는 여기서 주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또 다른 기회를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많은 사람들이 감옥에 갇혀 있어 복음을 들을 수 없지만 우리는 이 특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버지, 저는 이 기회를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매일 아침 기도와 저녁 기도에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아버지, 저는 단지 감사드립니다. 제가 형제자매들에게 격려의 말씀을 전할 때마다 저도 격려를 받았습니다. 아버지, 하지만 이 순간 저는 우리가 종종 주님께서 주신 책임 대신 편안함을 선택했다는 것을 인정합니다. 우리는 주님의 자비와 은혜가 필요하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주님 없이는 우리는 약하지만 주님과 함께라면 우리는 승리자 이상입니다. 오 나의 하나님, 우리가 영적 게으름과 우리의 부르심을 이루는 것을 방해하는 모든 안주함을 이기도록 도와주십시오. 오 나의 하나님, 저는 지금 이 말씀을 듣고 있는 모든 생명을 위해 기도합니다. 아버지, 여기 질병, 육체적, 정서적 질환을 겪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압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든 질병이 이 사람의 삶에서 사라지도록 명합니다. 모든 암, 당뇨병, 고혈압, 심장 문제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책망합니다. 오 나의 하나님, 이제 모든 고통을 없애주십시오. 모든 관절염, 근육 문제, 의사들이 원인을 찾을 수 없는 질병을 앓고 있는 사람들을 위해 하나님의 자비를 구합니다. 또한 영혼의 상처를 치유하시고 우울증, 불안, 공황장애로 고통받는 사람들을 자유롭게 하십시오. 아버지, 지금 모든 것을 끝내려고 생각하며 슬퍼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우리의 가치가 우리가 하는 일이나 우리가 얻는 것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 하신 일에서 온다는 것을 기억하게 하소서. 그분은 우리를 사랑하는 자녀로 받아들이셨습니다. 오 아버지, 이 메시지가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지기를 기도합니다. 이 말씀을 들어야 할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녀 교육에 소홀한 남자들, 가정의 머리로서의 책임을 다하지 않는 남자들, 영적 게으름에서 일어나지 않는 남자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오 나의 하나님, 그들이 침대에서 일어나게 하시고 삶에서 목적을 찾게 하시며 주님과의 만남을 갖게 하시고 주님과의 언약을 새롭게 하게 하소서. 아버지, 저는 또한 아내로서의 위치를 다하지 않는 이 여인을 위해 기도합니다. 가정을 세우는 아내를 위해 기도합니다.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어떤 죄도, 어떤 방해도, 원수의 유혹도 우리의 삶을 방해하고 우리의 좋은 가치를 부패시키지 못하게 하소서. 아버지, 우리가 매일 거룩하게 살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우리가 갈렙처럼 비록 나이가 많지만 젊음처럼 느끼고 믿음, 권위, 희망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이것이 우리가 주님께 구하는 모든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 용기와 담대함을 주셔서 도전을 이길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아버지, 지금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일어나서 노력할 용기와 힘이 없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 나의 하나님, 우리에게 지혜와 의지를 주셔서 일할 수 있게 하소서. 아버지, 종종 악인이 주님과 동행하는 자보다 더 힘과 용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단지 기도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는 것을 압니다. 우리는 행동해야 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능력 있게 하셔서 영적 게으름을 이기고 우리의 길에 나타나는 도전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소서. 오 나의 하나님, 아버지, 저는 지금 손을 뻗어 주님께 구합니다. 모든 악, 모든 게으름, 원수의 모든 공격을 제거하시고 주님의 임재와 평안으로 우리를 새롭게 하소서. 저는 오늘의 이 메시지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지기를 믿습니다. 저는 모든 공유가 비옥한 땅에 떨어질 씨앗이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저는 많은 사람들이 오늘부터 입장을 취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저는 이 기도 운동, 이 믿음의 연쇄가 멈추지 않기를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매일 능력 있게 하셔서 여기서 기도하며 주님의 말씀을 더 배울 수 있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미 감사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할렐루야.